안녕하세요. 고난주간 매일의 예배에 나온 모든 고등부 학생들, 교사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주간이 어떤 주간입니까? 바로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이 어떤 날인가 하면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뿐만 아니라 그 앞에 많은 고난들을 받으셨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이 이 고난주간입니다. 이 고난주간을 어떻게 지켰으면 하는가 하면 우리가 매일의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고난주간을 지키면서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다 갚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최선은 그 은혜를 잊지 않도록 몸부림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매일의 예배에 참석하셔서 정말 예수님의 고난 은혜를 기억하는 한 주가 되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금 성경책을 안 가져온 친구가 있다면 성경책을 잠깐 가져올까요? 성경책 다 가지고 왔습니까? 우리 첫 번째 날 말씀 함께 찾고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6절, 신약성경 167페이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2절에서 16절, 신약성경 167페이지입니다. 우리 목사님과 같이 천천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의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나의 눈을 열어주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드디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그냥 입성하신 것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을 하셨습니다. 우리 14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예수님께서 왜 나귀 새끼를 타셨는가 하면 예수님이 구약 성경에서 말한 그 하나님의 메시아, 구원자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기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너희를 구원하려 왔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그렇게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겁니다. 당시에 유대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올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환호했습니다. 어떻게 환호했을까요? 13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사람들은 예수님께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라고 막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맞으며 환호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왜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었는가 하면 이것도 왕의 표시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수도인 예루살렘에 오시면, 이분이 우리의 왕이 되시면 정말 우리가 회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종려나무 가지를 흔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끝에 보면 의미심장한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16절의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하신 일, 그리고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예수님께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라고 고백한 이 일의 의미를 그 당시에는 몰랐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일에 대해서 잘 몰랐다면 그 당시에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이라고 이 의미를 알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을까요? 그렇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면 무엇을 잘 몰랐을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신 줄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한결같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고 말해도 그 말에 대해서 믿지 않았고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지도 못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도 똑같았습니다. 그들이 원했던 예수님이 어떤 예수님인지 압니까? 바로 자신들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죄에서 구원해 줄 사람이 아니라 자신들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그런 메시아 구원자를 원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로마의 압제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었겠죠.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는데 이분을 살펴보니까 오병이어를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시는 분입니다. 이런 능력 있는 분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신다면 당연히 우리가 저 로마와 싸워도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환영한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이면 우리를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해 줄 겁니다. 그런 마음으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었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씀 앞에서 정직하게 한번 서 보아야 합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예수님인지, 예수님께서 날 위해 어떤 일을 해주기를 원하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나 같은 인생을 구원하려고 오셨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세상의 좋은 것들을 누리고 싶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저 유대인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그분을 쫓아가기를 원하지만 정작 예수님이 가신 길이 아니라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고 싶은 것일 수도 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간절히 원하기는 나의 영적인 눈이 뜨여지고 여러분의 영적인 눈이 뜨여져서 그 예수님이 정말 바로 보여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나중에 이 일에 대해서 기억했다고 말했는데 언제 기억하게 되었을까요? 바로 성령께서 도와주셨을 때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우리는 예수님 바라보면 내가 그 모든 것을 알고 깨닫고 기억하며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한참 보고 있어도 그분이 어떤 일을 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은혜가 있는데 여러분 안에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예수님께서 날 위해 하신 그 일들이 기억나게 하시고 그 일들을 쫓아가게 하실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은혜를 갚겠다, 조금이라도 갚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 고난주간 매일의 예배에 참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매일의 예배에 참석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을 돌아보며 함께 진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가운데서 내가 잘못 생각했던 것도 교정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한 주간도 말씀으로 살 때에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실 겁니다. 한 주간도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 두 가지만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 위해 고난받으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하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우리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면서 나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 이 땅에 오시고 그 많은 고난을 당하셨는데 하나님, 내가 그 은혜를 더 깊이 깨닫길 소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들과 똑같이 살지 않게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도 구별되어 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정말 주님의 은혜가 내 것이 되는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정말 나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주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이 땅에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싶은 마음이 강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셔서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 시기를 지나면서 나를 위해서 공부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모든 삶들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한다고 너무 수고했습니다. 우리 한 주간도 승리하고 오늘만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내일도 함께 말씀 앞에 서봅시다. 남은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